자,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선생님들. 자, 이제 이천이십이 년 이제 공부가 이제 시작됐습니다. 음, 오늘부터 사월 일일요. 사월 일일까지 총 십이 주 동안 일, 삼월 기초 이론반을 운영할 건데, 수업하기 전에 선생님들 잠깐만 일, 삼월 공부를 어떻게 했으면 좋을지 학습 전략에 대해서 잠깐만 좀 설명드리, 설명드리겠습니다. 물론 이제 저희 수업이랑 맞물려서 설명드리는 겁니다. 일단 저희 일, 삼월 기본 이론반은 구성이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마인드맵으로, 마인드맵으로요. 장애 영역의 가장 큰 단원, 단원이라고 표현을 쓰죠. 대단원, 큰 단원, 줄, 큰 단원을 얘기해 줄 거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걸 바탕으로 뽑아 나갈 겁니다. 그러니까 가지치기를 해 나가는데, 이제 저희 수업할 내용을 가지고 의사소통 장애 가지고 이제 설명을 드리면, 의사소통 장애는 선생님 기본적으로 크게요, 네 덩어리입니다. 의사소통 장애의 이해라는 부분, 이 이해라는 부분에 선생님들 많이 힘들어하시는 음운론, 형태론, 음, 구문론, 의미론, 화용론, 그리고 자음 모음, 뭐 변별자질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고요. 의사소통 장애 유형이라고 할 때는 선생님들이 많이 하시는 거, 단순 언어 장애, 뭐 실어증, 조음음운 장애, 유창성 장애, 음성 장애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자발화 검사, 이건 하나의 파트로, 하나의 영역으로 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의사소통과 관련된 중재 방법들이 쭉쭉쭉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할게요. 마인드맵을 선생님들이 총 삼 단계를 거쳐서 처음에는요, 처음 공부하실 때는 삼 단계를 거쳐서 좀 정리를 해주셨으면 합니다. 왜냐하면 처음부터 마인드맵 다 갖춰서 들어가면 안 보여요. 저희가 마인드맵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우리가 공부를 했던 것들을 이해를 바탕으로 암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그 암기를 한 것이 오랫동안 유지를 되려면 구조화돼야 돼요. 시각적으로 구조화돼야 돼요. 근데 시각적으로 구조화를 하면 또 뭐가 재밌는 현상이 생기냐면 인출이 용이합니다. 답 작성하실 때요. 어, 내가 어느 이 내용이 어느 부분이었지 하고 처음부터 이렇게 가지치기 하듯이 잡아 들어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음, 물론 공부는 예습, 그리고 본시학습, 그리고 복습 이 세 가지 단계가 제일 중요하긴 한데, 어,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예습은 저는 그렇게 선생님들한테 많이 좀 부탁을 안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헷갈려요. 뭔 말인지 모르겠고, 솔직한 얘기로요. 그래서 차라리 부탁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 정도는 알고 들어오셨으면 합니다. 이게 마인드맵의 일 단계. 의사소통 장애는 의사소통 장애 이해, 유형, 자발화 검사, 중재 크게 네 덩어리로 구성되어 있다는 거. 요거부터 시작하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단순하게 마인드맵이 일 단계가 이제 어떻게 변하냐면요.
예, 이렇게 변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거 의사소통 장애, 그죠? 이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밑에 일 단계에 해당되는 마인드맵이 의사소통의 이해, 유형, 자발화 검사, 중재. 이렇게 하면 마인드맵의 일 단계가 완성이 되죠. 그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부터 이제 중요한 겁니다. 자, 어, 선생님들 가장 큰 일 단계에 해당되는 내용은 검은색으로 표시해 주세요. 검은색으로 표시해 주시고요. 그 다음부터는 선생님들이 색깔은 편한, 편하신 대로 결정하시면 되는데, 어, 일단은 선생님들 보기 좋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제 이 단계로 넘어가는 게 의사소통 이해는 또 어떻게 분류가 됩니까? 라고 했을 때 언어의 요소, 언어의 구성 요소, 언어의 하위 영역 이렇게 또 세 덩어리로 나뉘는 거죠. 갈라지는 거죠. 그러면 의사소통의 유형은요? 유형은 크게 언어장애, 말장애 요 안에서 이제 또 갈라질 겁니다. 자발화 검사는요? 크게 표본 검 수집, 표본 분석 이해 이렇게 다 있고, 중재는 중재는 교사의 발화 전략, 강화된 환경중심 언어 중재, 스크립트 문맥을 이용한 언어 중재, 그림 교환 의사소통 체계를 이용한 언어 중재, 그리고 낱말 찾기 훈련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요, 처음에 음, 의사소통 장애는 네 덩어리가 있었어. 그렇게 일 단계가 있고, 그러면 이 단계로 넘어갔더니 좀 더 세부적으로, 그죠? 가지치기 하면서 벌어지고 있죠. 자, 선생님들이 가능하면 요 이 단계까지 예습을 해주셔도 되고요. 안 되면 일 단계 정도까지만 예습해 주셔도 됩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도 중요해요. 이 단계부터 이제 삼 단계 넘어가는 내용과 대부분 음, 우리 저희 전공 문제들은 사-, 마인드맵으로 작성하면 삼 단계에서 끝나는 내용이 있고 사 단계로 넘어가는 내용들도 있어요. 주로 의사소통 장애라든지 저쪽에 행동수정 그리고 학습장애 이쪽 파트는 사 단계까지 넘어가요. 오 단계까지 넘어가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이 단계까지 이렇게 잡아주시면 이제 다른 색깔로 여기서는 어, 제가 이렇게 해놨죠. 다른 색깔로 그 다음에 해당되는 거 삼 단계부터 사 단계는 같이 묶어서 가셔야 됩니다. 따로 떼지 말고요. 삼 단계에 해당되는 또 다른 색깔로 표본 분석의 이해는 의미론적 분석, 구문론적 분석, 화용론적 분석 이렇게 있다고 선생님들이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게 이제 전체적으로 완성이 된 형태가 어, 선생님들 마인드맵 같이 보실까요? 오늘 나눠드린 거 해설, 마인드맵 해설이라고 적혀 있는 거 봐주십시오. 요 안에 담기가 어려워서 요거는 종이를 보고 하겠습니다. 자료를 보고.
자, 보시면 의사소통 장애가 이제 어떻게 생겨먹은지가 선생님 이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까 마인드맵, 자, 계속 반복합니다. 의사소통 장애 일 단계 요렇게 뽑았죠. 기억나시나요? 그죠? 그 다음에 이 단계 요소, 구성, 하위 영역 뽑았죠. 그리고 삼 단계는 요렇게 삼 단계까지 나오죠. 그런데 재밌는 거는 이제 삼 단계 이후는 내용들이 연결이 되고 아니면 해설이 들어가야 돼요. 선생님이 개념 정리가 들어가야 돼요. 자요. 일 단계에서는 의사소통 장애는 어떻게 생겨먹었습니다. 커다란 네 덩어리를 잡았고 그 네 덩어리를 기준으로 마인드맵 이 단계에서는 요소, 구성 요소, 하위 영역을 잡았고 삼 단계에서는 요소에 해당되는 말, 해당되는 내용, 구성 요소에 해당되는 내용, 하위 영역에 해당되는 내용 이렇게 잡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부터 이제 선생님들이 각각에 해당하는 내용들을 써주셔야 됩니다. 어떻게 작성을 하냐면, 자, 여기까지는 어떻게 구조화되어 있는지에 대한 설명이고 작성을 어떻게 합니까? 라고 했을 때 마인드맵 해석을, 해설을 한번 보십시오. 해설에서 사 쪽 한번 볼까요? 사 쪽. <clears throat> 자, 제가 마인드맵을 만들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내용을 채워 넣어야 될지 선생님들이 잘 모르실 수가 있어서 그 내용들까지 다 채워 넣습니다. 근데 백 퍼센트 이렇게 하시라는 건 아니에요. 선생님들마다 중요한 키워드가 다를 수도 있고 아니면 정리하는 방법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 해당되는 내용들에 대한 설명이나 정리는 선생님들 각자 학습 패턴에 맞춰서 작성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해설을 제가 왜 드렸냐? 음, 하시다가 도대체 뭘 넣어야 될지 모를 때, 뭘 정리해야 될지 모르실 때 참고하십시오. 참고하시고 어, 그리고 이걸 가지고 또 다른 내용들을 더 보태셔도 되고요. 아니면 수정하셔도 되고. 자, 그러면 일단은 마인드맵을 이렇게 설명하면서 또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선생님들, 아, 이거는 빈칸이고요. 자, 이제 마인드맵 연습하기라는 자료인데 뭘 보시냐면 빈칸 자료 말고 이렇게 구조화된 자료가 있을 겁니다. 마인드맵이라고.
그럼 이제 이런 질문 하실 수 있죠. 그러면 선생님, 마인드맵을 가지고 우리가 공부한 거, 이해한 거를 어떻게 시각적으로 구조화시킬 수 있어요? 그거를 어떻게 연습하면 되나요? 그래서 연습할 수 있도록 별도로 만들었습니다. 자, 해설은 무슨 내용까지 다 작성해서 선생님들이 마인드맵 연습하실 때 뭘 써야 될지 모르실 때 참고하시라고 만들었고요. 그리고 마인드맵 구조화 연습하기는 지금 저기 뭐야, 어, 엑스마, 엑스마인드라는 프로그램을 가지고 저희 조교 선생님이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요걸 가지고 시각적으로 어떻게 구조화 시키는지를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 이해 가셨나요? 그리고 이 내용에다가 여기서 저희가 제공해 드리는 마인드맵 연습하기, 연습하기 자료에다가 선생님들이 개념을 놓고 그리고 예시를 쓰고 그리고 선생님들이 필요하신 내용들을 좀 더 확장시켜 나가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그렇게 해서 선생님들이 그렇게 해서 선생님들이 많이 이제 구조화되고 이해가 됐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하셔야 될 거, 마인드맵까지 공부하셔야 될 거, 마지막으로 하셔야 될 게 뭐냐면, 자, 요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빈칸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빈칸입니다. 빈칸에, 빈칸으로 된 자료도 제공해 드렸습니다. 그 빈칸 자료를 보시고 선생님들이 연습을 좀 더 계속해서 반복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어, 마인드맵 공부뿐만 아니라 우리가 앞으로 저랑 같이 공부하시면서, 자, 처음에 선생님들이 예습하셔야 될 거, 마인드맵 일 단계, 장애 영역이 있고 그 장애 영역 안에 가장 큰 단원들, 덩어리, 기둥들이 몇 개가 있는지, 뭐가 있는지 거기까지만 하셔도 되고, 욕심이 나시면 이 단계까지 뽑아놔셔도 돼요. 예습하실 때는. 자, 그리고 공부하면, 저랑 공부하시면서 어떤 거를 하냐면 마인드맵 삼 단계, 사 단계까지 넘어가는 공부를 하시게 되는 거죠. 자, 의사소통 이해에서 이 단계 넘어갔고 삼 단계 넘어갔고 이제 그 내용들을 자세하게 공부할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공부한 것들을, 자, 이제 이해를 바탕으로 암기가 됐죠. 그럼 그 암기를 유지시켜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연습하기 자료, 연습하기 자료를 가지고 선생님들이 거기에 해당되는 내용들을 계속 써나가십시오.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자신이 붙고, 아, 이제는 이제 내가 스스로 뭔가 인출을 할 수, 인출하기가 쉬울 것 같아. 내가 스스로 인출할 수가 있어 라고 할 때는 빈칸 연습하기 가지고 인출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선생님 굳이 그렇게 여러 단계를 거쳐야 돼요? 처음에는요. 처음에는 그래 주십시오. 근데 그게 이게 의사소통 장애가 끝나고 그 다음 우리가 학습장애를 할 건데 두 번째 학습장애까지 가고 나면 쌤들이 일, 이, 삼 단계 구분 없이 넘나들 수가 있어요. 있습니다. 그때는 언제든지 선생님들 단계 구분 없이 넘나들시면 됩니다. 하지만 익숙하게 될 때까지 숙달하는 동안만큼은 단계별로 차근차근 나가십시오. 한꺼번에 다 들어가지 말고요. 자, 그리고 하나 더 부탁드리고 싶은 거. 음, 굳이 선생님 왜 마인드맵을 사용하시나요? 음, 이유는 하나입니다. 아, 엄밀히 따지면 두 가지입니다. 뭐냐면 선생님들 기출문제 풀어보신 분도 계셨, 계실 거고, 그리고 작년에 시험 본 선생님들도 계실 겁니다. 자, 중요한 거는 시험장에서 질문, 그러니까 출제 교수님들이 질문하고자 하는 것에 대해서 답을 써야 돼요. 그죠? 그럼 답을 쓴다는 얘기는 내가 갖고 있는 거를 인출시켜야 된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면 한번 차, 한번, 한번 하나씩 따져봅시다. 막무가내로 외운 자료라면 뽑아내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맞죠? 그죠? 근데 하지만 이렇게 구조화시킨 선생님들이 공부를 해서 이해를 하시고 그걸 암기를 했는데 암기를 구조화하는 형태로 간다 그러면 만약에 시험 문제가 답이 구문론을 묻는 게 답이에요. 그죠? 생각이 안 나요. 안 나요. 그러면 처음에 의사소통 했을 때 네 개의 덩어리 떠올릴 수 있죠. 네 개 덩어리에서 의사소통 장애의 이해. 어? 이해했더니 요소와 구성 요소와 하위 영역이 있었어. 그럼 하위 영역에서 아, 구문론. 그렇게 선생님 순서대로 타고 들어가는 거죠. 인출하기 쉽게. 이해 가셨나요? 그래서 이 방법을 쓰는 거고, 그리고 또 하나 더 마인드맵을 쓰는 이유가 또 뭐냐면, 선생님들이 일, 이, 삼을 공부하시고 삼, 사월, 오월 되시면서 아, 어느 정도 서브 노트가 하나 있어야 되겠다. 내 나름대로의 정리한 공책이, 정리한 자료가 있어야 되겠다 라고 많이 생각하시거든요. 어, 맞아요. 있, 있어야 돼요. 그죠? 근데 그거를 막무가내로 교재라든지 아니면 우리 전공서적을 막 가지고 와서 정리하기는 힘들어요. 정말 힘들어요. 그렇다면 음, 자신하건대 제가 이렇게 만들어드린 이 구조화된 자료를 가지고 거기다가 정리를 해나가면 마인드맵이 시각적 구조화된 것과 동시에 또 서브, 서브 노트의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두 가지를 잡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한테 이것을 지금 수업하기 전에 어떻게 공부를 하면 되고 어떻게 마인드맵을 단계별로 가고 그것을 수업 시간에 그리고 수업이 끝난 다음에 어떻게 정리하고 그게 좀 익숙해지고 나면 빈칸 채우기로 계속 반복 연습 가는 걸로 하면 쌤들 머릿속에 구조화는 명확하게 잡힐 겁니다. 자, 특히 구조화하기가 가장 어려운 장애 영역의 선생님, 의사소통 장애와 학습장애예요. 그리고 저기 행동수정 쪽 굉장히 어렵거든요. 구조화 잡기가. 그거를 오늘, 아, 저기, 오, 앞으로 이런 식으로 마인드맵으로 쌤들에게 구조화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내용을 붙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하나만 더요. 저희 수업은, 어, 어, 저희 수업은요, 음, 수업이 끝난 다음에 선생님들이 해주셔야 될 게 있습니다. 반드시요, 반드시. 그날 해주셔야 됩니다. 뭘 해주셔야 되냐면, 수업이 끝난 다음에 제가 어, 오늘 제가 게시판에다 올리고 왔어야 되는데 못 올리고 왔어요. 이거 형성평가 문제 푸셔야 됩니다. 형성평가 문제가 어디 있느냐? 제 카페 게시판에 만들어 놨습니다. 형성평가 게시판을요. 거기 들어가셔서 어, 처음에는 이거를 그냥 파일 형태로, 어, 그러니까 그림 파일 형태로 열어 띄워놓을까 하다가 그냥 제가 피디에프 파일로 올리겠습니다. 출력해서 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아니면 저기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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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력해서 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어, 선생님들 어떤 식으로든지 편하게 푸셔도 되는데, 하나 약속해 주셔야 될 게 뭐냐면, 제가 의사소통장애 형성평가 이번 주에 수업 나갈 내용들이 의사소통장애 이해는 수업이 다 나갈 겁니다. 그렇게 제목을 달고 게시판에다가 올릴 거예요. 그러면 그 밑에 쌤들이 댓글로 달으셔도 되고요. 아, 댓글로 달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아, 저기 답글로. 아, 댓글로 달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밑에다 답글로 해서, 답글로 해서 문제 답을 쭉 적어 주십시오. 음, 꼭이요. 꼭 해주셔야 됩니다. 자, 어, 저하고 오프라인으로 직강으로 들으시는 선생님들은 수업이 끝난 다음에 바로 제가 형성평가 문제지를 드리고 문제를 푸세요 라고 할 거예요. 처음에는 잘 못 써요. 못 쓰겠죠, 그죠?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오늘 배운 내용 오늘 쓰라고 하니 그 말이 돼요. 그죠? 어렵죠. 오픈 테스트 해도 돼요. 오픈 북 해도 돼요. 상관없어요. 중요한 건 뭐냐면 오늘 무엇을 배웠습니다를 환기시키는 거예요. 자, 제일 좋은 거는 형성평가 문제 열 문제 내면 열 문제 다 맞추면 제일 좋아요. 그죠? 근데 일, 삼월 달부터 그걸 바라면 안 돼요. 힘들어요. 그럼 너무 자신을 너무 다구치게 되는 거거든요. 힘들어요. 일, 삼월 달에 제가 원하는 수준은 어느 수준이냐면 오늘 뭘 배웠습니다. 오늘 뭘 배웠습니다. 이러이러한 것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걸 가지고 이렇게 구조화를 했습니다. 구조화를 끝난 다음에 나중에 빈칸으로 제가 다 채워 넣을 수 있습니다. 까지만. 예. 그리고 그래서 오픈, 저기 뭐야, 직강 같은 경우는 쌤들하고 수업 끝나고 나서 남아서 형성평가 문제를 풀 거지만 온라인으로 인강으로 들으신 선생님들은 제가 게시판에다 올리겠습니다. 올려놓을 테니까 반드시요, 문제를 푸시고 푸시고 답글로 일 번부터 올라가는 문제 족족 다 답을 달아주십시오. 물론 선생님 책 보고 하셔도 됩니다. 처음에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점 익숙해질 겁니다. 그리고 그리고 음, 형성평가 문제가 선생님 자 A형이라고 있는데 예, A형, B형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A형 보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어, 선생님 형성평가 문제가 의사소통 관점에서 어느 요소 네 가지를 쓰시오. 너무 쉬운 거 아닌가요? 예, 맞아요. 형성평가는 모의고사처럼 그렇게 어렵게 낼 필요가 없어요. 쉽게 내면 돼요. 쉽게 내면 되는데 왜 쉽게 내느냐? 자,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시험을 보는 지문들을, 기출문제예요. 지문들 쭉 보시면 많은 내용들이 있지만 결국은 물어보는 핵심 질문은 한 문장이에요. 그죠? 이런 식으로 언어의 요소 쓰시오 라고 핵심 질문은 한 문장이라고요. 그러면 그 핵심 질문을 가지고 가장 단순하고 심플하게 선생님들에게 질문을 던짐으로 해서 선생님들이 쉽게 쉽게 암기가 되고요. 쉽게 쉽게 이해가 되게끔 음, 그런 목적으로 만드는 게 A형입니다. 그러면 B, 어, B형을 한번 보겠습니다. 똑같이 봐요. 지금 언어의 요소 네 가지를 쓰시오라고 했습니다. B형에서는 어떻게 변하냐면 이렇게 변합니다. 그냥 A형에서는 단순히 네 가지 쓰세요. 근데 B형에서는 음성언어, 문자언어, 점자수어, 독화, 보완대체수 등에 해당되는 언어의 요소를 쓰시오. 조금 달라지죠. 질문 수준이 달라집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 문제가 막 우리 시험처럼 복잡하게 지문이 막 구성되어 있는 문제가 아니라고 해서 너무 만만하게 보지 마십시오. 풀어보시면 못 푸는 문제도 나올 겁니다. 하지만 답은 다 교재에 있고 제가 강의 중에 다 얘기한 걸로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러면 한 번만 전체적으로 한번 흐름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마인드맵을 가지고 우리가 공부를 하, 마인드맵을 가지고 처음에 복습을 합니다. 어느 수준까지 일 단계에서 해주시면 제일 좋고, 그리고 만약에 선생님이 욕심이 나시고 여러 개 되시면 이 단계까지 예습을 해주십시오. 그 이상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저하고 수업 중에 삼 단계, 사 단계까지 넘어서서 정리를 할 겁니다. 그리고 이해를 할 겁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연습하기 자료를 가지고 마인드맵 연습하기 자료를 가지고 선생님들이 구조화를 연습하시고 그리고 수업을 했던 내용들을 정리해 나갈 겁니다.
그렇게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인출이 쉬워지고 어, 어느 정도 인출에 자신이 있어지면 빈칸 마인드맵 빈칸 연습하기를 가지고 선생님들이 정말 백지 상태죠. 그때는 백지 상태에서 쭉쭉쭉쭉 선생님들이 정리해 나가는 겁니다. 자, 두 가지 목적입니다. 마인드맵을 쓰는 두 가지 목적. 첫 번째, 구조화시켜서 암기를 한다. 이해를 바탕으로 구조화시켜 암기를 한다. 두 번째, 인출을 용이하게 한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저랑 수업이 끝난 다음에 항상 직강생 선생님들은 그 이 자리에서 형성평가 문제 볼 겁니다. 인강 선생님들께서는, 인강으로 수업 들으시는 선생님들께서는 게시판에 제가 올려놓겠습니다. 수업하기 전에 될 수 있으면 그렇게 하겠습니다. 수업이 끝나면 그걸 보시고 답글로 답을 달아주셔야 됩니다. 달아주셔야 됩니다. 음, 모르는 문제가 나오면 어떻게 해요? 책을 찾아보시고라도 달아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지만이 오늘 뭘, 무엇을 배웠습니다가 쌤들 안에서 내면화되고 그리고 안에서 정리가 됩니다. 거기까지 반드시 공부 저랑 같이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일, 삼월 공부를 어떻게 쓰면 좋을지를 말씀드렸고, 일, 삼월 공부를 하시면서 어, 하나만 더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마인드 형, 마인드맵 형태든 아니면 다른 형태든 선생님들이 나중에 팔, 구, 십, 아니 혹은 구, 십, 십일월 요때 계속 돌려볼 수 있는 서브노트라도 괜찮고요. 아니면 요약집이라도 괜찮고 아니면 마인드맵 정리라도 괜찮고 그런 자료가 하나 있어야 됩니다. 선생님들 각자 개인별로 만든 거. 남의 거 갖다 쓸 생각하지 마십시오. 남의 거는 남이 구조화 시켜 놓은 겁니다. 저한테 안 맞습니다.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각자 개인 거 만드셔야 되는 거까지만 제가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은 이제 제 허쌤의 특수교육 일, 삼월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의사소통 장애에서 이제 공부하는 방법을 마인드맵으로 어떻게 나갈 겁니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잠시 쉬었다가 예, 진행하겠습니다.